Swipe by the G-Shock. Yeah, yeah, yeah. Moving slowly out on the street. Hype. Yeah, yeah, yeah. No more double go ahead and detox. Yeah, yeah. Came from the trenches, they ain't showing us no love taggin' nah, nah. in the city, all we wanted was a hug, yeah We on the block like every night to catch a bus Get the cash and tell my family out the hood. That's a must Was a hood baby with no soldiers. Bad past never left my mind. It's taking over. No, I should've died, that's why it's hard to stay sober. Glad to see the sun, but my heart getting colder. Life's all crazy, what we been through. 안녕하세요. 그냥 떠나자입니다. 오늘 제가 다녀온 곳은 백대 명산 중열한번째 광덕산을 다녀왔습니다. 광덕산은 충청도 인신만큼이나 부드럽고 유연한 산세를 자랑하여 많은 사람들이 찾는 산입니다. 광덕산의 코스는 정말 다양한 코스들이 많이 있는데, 제 선택은 1코스이자 가장 빠르게 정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코스이고, 강당골에서 천바봉을 거쳐 정상으로 향하는 코스입니다. 오늘 갈 코스를 자세히 알아볼까요? 강당골에서 출발을 하면, 바로 계곡이 먼저 저희를 반겨줍니다. 이때 이종표가 1코스를 알려주지 않아 헷갈릴 수 있지만, 오른쪽 첫 번째 언덕으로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쉽게 찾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처음 시작부터 완만한 언덕이 이어지는 코스로 부담 없이 올라갈 수 있고, 곳곳에 평상이나 의자가 잘 관리되어 있어 충분히 휴식을 취하시면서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곧 자금 천마봉이 나오는데, 이곳부터가 언덕의 시작입니다. 언덕이 길지 않고 계단으로 되어 있어 이것 또한 어렵지 않게 다녀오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렇게 계단 언덕을 다 지나고 나면 이곳이 바로 광덕산 정상입니다. 광덕산의 높이는 699m, 왕복 거리는 6.4km, 왕복 시간은 4시간, 난이도는 하입니다. 가는 방법은 자가이용과 대중교통이 있는데 자가이용자는 내비게이션에 강당골 여울 주차장이라고 치시고 주차장이 따로 마련되어 있으니 주차 후 이동하시면 되고 대중교통은 아산시의 버스 터미널에서 101번 버스를 타시고 강당골 종점역에서 하차하셔서 이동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이제 금요일의 힐링 시작해 볼까요? thank <laughs> you 해볼게요. <목소리도> 출발하면 어, 언덕이 이제 완만하게 쭉 이어집니다. 이렇게 뭐 조금 높은 데도 있고 그런데 어렵지 않게 이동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이제 마저 또올라오도록 할게요. 이게 처음 시작할 때부터 약간 숲이 우거져 있어서 어, 해를 많이 보지 않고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시원한 것 같아요. 좋네요. 아, 여기 진짜 평상 맞네요. 쉬는 곳이 너무 잘돼 있습니다. 와, 여기 진짜 잘돼 있는데요? 2.3km 남았으니까 가볼게요. 길도 너무 잘돼 있고, 뭔가 되게 좋습니다. 걷기도 편하고, 산책이라고 좀 생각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작은 천마봉이라 그러는데, 어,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 제가 못 찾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정상으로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저는 계속 올라가고 싶은데, 어, 내리막이 있습니다. 한 5분 정도 내려오는 것 같아요. 꼭 참고하고 이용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그렇게 올라갔던 게 힘든 게 아니라서 그나마 다행인 것 같아요. 여기 갑자기 초원이 나왔는데 길이 굉장히 멋있습니다. 어, 좋은데요? 이제 이어지는 길이 여기 나오는 것 같으니까 좀더 가보도록 할게요. 마지막에 1km는 그냥 이제 냅다 언덕입니다. 근데도 막 그렇게 힘들진 않으니까요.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으실 거예요. Make a song that never ends dance with me Madam Chum choo Close your eyes wow. Oh kid Oh deal you, like you have a hoof oh. On every little move you make You can't seem to find your way Maybe all this time I've liked Maybe I just never tried Cause for when I'm alone with you You make me wanna sway dance with me not un I don't care about where I went pick a song that never hits. 나 I don't care about where or when Pick a song that never ends 피소 가서 간단하게 뭐좀 먹고 갈게요 아... 오늘의 메뉴는 닭강정에 커피, 그러니까 치커 준비했습니다. 먹겠습니다. 음 어, <laughs> 맛있어요. 어 산에서 먹어서 맛있는 게 아니라 진짜 맛있는데 좋아요. 와, 아, 뷰 진짜 멋있다. 어, 치킨은 정말 잘 먹은 것 같습니다. 뭐, 치킨 언제나 오르니까요. 뭐, 어디서 먹어도 맛있는 음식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뷰가, 어, 사면으로 다 뚫려있진 않은데, 한두면 정도는, 아, 진짜 멋있는 전망이 있거든요. 오셔서 한 번쯤 보시는 거 진짜 좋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그 올라올 때 난이도는 뭐, 쫙 생각하시고, 편안하게 산책한다고 생각하고 올라오시면 될것 같아요. 그렇게 힘들지 않으니까요. 네. 편안하게 생각하고 오시면 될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올라올 때 봤던 계곡으로 좀 가서, 어, 발을 담글까 합니다. 지금 바로 가볼게요. <목소리> <목소리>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금요일의 힐링, 그냥 떠나자였습니다. 다음주에 아, 뵙겠습니다.